하고 싶기도 해. 근데 얘네들이 붙어요.
와, 안 타는데?
못하잖아.
준호 혼자 타는데?
일로 오자. 일로 가자. 일로 간다. 그럼 난 뒤치기 해야지.
감사.
블리커 없지. 딜러한테 딜러 그런. 뭐야 이거, 뭐야 이거. 아파.
아, 이거 내가 빼야겠다. 얘 왜 이렇게 잘 쏘냐?
아, 이거 죽어버렸네.
거점 우리가 먹었거든. <gasps> 다 죽었다.
또 제발 죽어줘.
미안.
역사를 만들어보자.
어, 뭐야?
아, 내 탓을 해. 다 나 보러 왔는데 결국에.
아니, 요즘 왜 이렇게 잘 쏘냐?
내가 네 인생의 마지막 두목이야.
야, 방벽을 여기다 깔아주네? 거긴 지옥이다. 야, 반대쪽에서 또 떨어지면 안 돼.
아니, 트레가 가가지고 일로 왔는데, 아, 나 지금 뭐하냐. 나 미치겠다. 진짜. 내가 정신을 못 차리겠다, 지금.
아직 석양 속으로 사라질 생각 없거든.
넘어가지. 그래도 뺐을 때. 이게 뭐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는데.
어, 미안하다. <laughs> 너무 죽었다, 내가.
그만둘 줄 알았어?
아, 잠깐만. 뭐야, 씨발.
너 나한테 빚진 거야.
리퍼 궁 있어.
뜨거워? 그럼 내 앞에서 비켜.
제발.
다행이다.
줄 모른다니까.
나이스.
이거나 먹어라.
어?
오케이. 에, 걔도 나이스.
나이스. 아씨. 아니, 틀에 거점 관리 안 하고 뭐 하는데.
왜지?
아. 리퍼 하나에 다 털렸어.
도망쳐봤자 내 손바닥 아니야.
나이스.
아, 죽었다. 좀 질러봐, 힐러들. 다 잘라줬잖아. 걔도 궁 찼어, 이제. 궁 쓴다, 이거. 궁 들어간다.
아이.
뭐지? <laughs> 미안하다.
아이.
내가 헷갈리게 했니?
궁 쓴다 그래가지고.
아니, 근데 그걸 그냥 잡으면 되는데.
아니, 나 총 갈고 있어가지고. 궁이 있네. 안 쓴 거네. 에, 궁이 있어.
아, 진짜 라마 존나 헷갈리게 하네, 나를.
난 절대 고개 숙이지 않아.
야, 이거 막턴인데, 이거.
아, 밥을 지금 썼어야 되는데.
딜러 차이. 아, 참네, 이거.
아,
1라운드 패배. 점수 0대 1.
답 안 나오네. 근데 리퍼 궁도 안 썼잖아, 어차피.
아니, 궁 브리핑이 졸라 어이없네. <laughs> 궁 쓴다, 궁 쓴다, 궁 쓴다, 이게 뭐야. 아, <laughs> 씨.
아니, 근데 그렇다고 애쉬 그 궁을 날려버리는 건 내 탓이 아니지, 그거는.
넌 지대한 나에게 심리적으로 영향을 줬어.
5, 불안정한 새로운 세상을 만들겠어.
아, 솜브라 놔야겠다.
나의 세계에선 비밀이란 존재할 수 없어.
아, 할 수 있는 거지. 빡치네. 핀으로 이렇게 해놨는데.
여기 적도 다음으로 해킹 완료.
어?
놀랐나요?
왜 또 죽냐 우리.
훨씬 낫네. 해킹 완료.
와.
때가 됐네. 아, 안녕.
아이.
와, 포탑이 막네. 아이, 또 죽었네. 저기 왜 저기 있어?
바꿔야겠다. 스트레스 바꾸라니. 아니 되겠냐?
아이, 스킬 존나 많이 뺐어. 망령화도 뺐어. 아, 씨발 에임 왜 이래. 아, 씨발 위버 뭐야. 짤짤짤. 와, 위버 뭐냐? 아나 피엘이었는데 씨발 끌어가서 못 잡았어. <laughs>
안녕하십니까.
오케이. 오케이, 스킬 다 빠졌고. 들어가야겠다. 나 반대로 왔네. 오케이. 걸어놓고 앞으로 가고.
잡았다.
잡았다.
나이스.
잡았다.
좋아요.
한번 해볼게. 포공 조심.
<laughs> 너 마음에 안 들어. <laughs> 브리핑 마음에 안 들어.
아니, 이걸 타르바가 하네? 오, 죽을 뻔했다.
어딜 가?
아.
해리!
<laughs> 되게 재밌게 한다.
1대 1.
<laughs> 아.
야, 퀸이 존나 재밌어 친구야.
많이 해, 많이 해.
야, 퀸은 그냥 순수 재밌는 캐릭이네.
세상은 불완전함에서 새로운 세상을 만들겠어요.
너무 재밌네. 와, 아나 힐 넣은 거 봐. 사람 새끼네.
이번이 진짜 마지막이야.
아무도 안 맞나봐 우리가.
그렇지 않았을까? 우리 다 원딜이었어, 너 말고.
5, 4, 3, 2, 1. 3라운드. 순간이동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애쉬한다.
내가 딴 거. A 할게, 메인.
가자, 설구야. 우리가 도와야 해.
아, 미치겠네.
아, 뭐야 이거 왜 터져? 씨발 왜 터져 이 새끼들아.
솜브라.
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.
아니 이거 왜 터져 이 새끼들아.
나의 세계에선 비밀이란 존재할 수 없어.
이봐야겠다. poking이 너무 세다 이거.
둔피만 억제해야겠다, 일단. 오, 다 쳐맞네.
아니 얘들아, 둔피에 당하면 내가 말을 안 해.
다시 등장. 다음에 봐.
둔피 해킹.
나야.
난 봤다고. 난 봤다고 둔피를 잡는 거를. 아 씨발 불사 뭐야. 불사 아무도 안 때리네.
내가 때렸는데?
해킹 완료.
야 진짜 나 살려야 된다 얘들아. 여기 3명, 여기 4명, 여기 5명인데? 아니 병신, 걔도 뭐야 이거.
내가 됐네. 거점을 잃겠어.
와 되게 일사불란하게 잘 움직이네 이제.
얼른 되찾자고.
오케이, 애쉬 잡았.
이런 거에 취약하구나. Mucho mejor.
아, 우리도 빠른 조합 하면 안 되냐 이거?
여기 저 포탑이 있어.
씨발.
그러게.
poking할 거면 이겨주던가.
이쪽이야. 밖에 리스트. 내가 됐네.
찼어, 다 찼어.
<laughs> 돌아갈게.
해킹 완료.
궁 있어, 궁 있어.
어디냐?
야, 뒤에, 뒤에 봐. 아니, 씨발, 또 죽네.
야, 안 죽어!
아, 진짜 뭐하냐.
누가 나 불렀어?
아이, 씨, 이거 막아주지.
아, 이거 죽어?
<laughs> 와. 상대 poking 너무 세다.
다시 접속해볼까?
목표를 포착했다.
야, 밥이 또 쫓겨났네.
분탕질 존나 치는데, 지금.
여기 적군.
어, 안 비벼?
할 생각이 없는 애들이야. 아,
최고의 플레이.
오케이. 별로네.